오시는 건가? 어떻게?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제 소개팅을 하기 전에 많이 긴장하셨어요?
네. 네.
그래요? 저희 아니 이름도 잘 몰라가지고 약간 바로 악기
네. 아, 네. <laughs> 이렇게
이거 같이?
좀 누나가 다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니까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아,
근데 문수인 씨가 언제부터 저걸 저렇게 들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신호를 못.
LSG라고 쓰면은 서로 다 사용할 수 있네.
네. 오.
결혼하면 뭐 딱 좋겠네요.
저거 아이고.
얼굴 표정이 굳었어.
뭐야?
뚜루뚜루 아니에요 저거.
오, 이것도 되게 새롭네요.
이렇게 하면요, 이 손에 맞춰서 얼굴을 이렇게 한 번만 해주세요.
저거는 박나래랑 해도 되거든.
근데 저걸 또 하긴 해요.
저거는 이국주랑 해도 되거든, 저거는.
이게 안 돼요. 오, 합이 맞았는데? 아, 근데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근데 저희 둘이 뭐 이니셜도 똑같지만 똑같은 게 보조개도 똑같이 들어가네요.
네. 보조개 있으세요? <laughs> 책을 이제 꿈을 찾는 뭐 음대생을 시작해서 이제 매년 시리즈로 책을 내는데 이번에 꿈을 찾는 스타트업으로 이번 연도에 책을 내거든요.
스타트업이요?
네. 네.
그냥 같이 있으면 재밌지 않을까?
그럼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아, 이상형이요?
네.
저를 활발한 성격에 약간 독립적인 저거.
여기서 대학 나와. 저 이대 나왔어요.
이대요?
네.
저 이대 출신이에요.
아, 에? 그래요?
저도 이대 출신이에요.
아, 맞아요.
ECC!
춤 동아리들도 공연 많이 하고.
대박이다, 진짜.
진짜 공통사가 이렇게 있는 게 네.
와, 플라이도 나왔네.
플라리 어떤 분야에서 일하세요?
맛있게 생각했는데 저도 여러 가지 일 하고 있어가지고 하고 있고 스타일리스트 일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브랜드도 하고 있어요.
네. 어, 오, 네.
패션 브랜드.
어떤 쪽 브랜드?
뭐가 마음에 드세요?
저는 근데 약간 얘가 좀 더 가벼워가지고.
저는 얘가 더 마음에 들어요.
그쵸, 왜요? <laughs> 왜? 괜히 따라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따라한 게 아니고 얘는 조금 묵직해요.
네. 그쵸, 좀 무거워.
차분한 사람들 많이 만났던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적극적인 사람한테 더 끌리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적극적인 분인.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닙니다.
힘드시죠?
판단하는 편이에요.
그럼 딱 그 어떤 여자 포인트에 딱 끌리면은 딱 이렇게 이거 어떻게 느낌인 것 같거든요.
자연스럽게 만나서. 미호인, 제가 소주를 못 마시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와인을 되게 좋아해요. 있다면 좀 하얗신 분이었으면 좋겠다.
네.
제가 좀 말이 적으니까
아.
저기 돼, 보기에.
맞아.
그리고 이게 더 몰입이 되네요.
가끔 여기 놀러 오니까 그때 가끔 뵐 수 있으면 또 봬요.
네네네. 네네네, 좋아요.
네.
<laughs> 아, 네.
대화가 너무 잘 돼서 예, 아쉽네요.
그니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안녕히 가세요.
네.
<laughs>